안녕하세요. 오늘은 김호중 씨가 현재 복역 중인 소망교도소에 대해 속속들이 일 분 안에 빠르게 알아볼까요? 일반적인 교도소와는 다르게 죄수번호대신 이름으로 불린다는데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? 소망교도소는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자랑하는 경기도 여주에 위치한 국내 유일의 민영 교도소입니다. 이곳은 징역 칠 년 이하 형을 받고 남은 형기가 일 년 이상인 남성, 전과, 이범 이하, 마약공안 조직폭력 사범 등을 제외한 수형자가 들어갈 수 있는 곳으로 입소 조건이 엄격하며 수형자는 법무부에서 선발한다고 합니다. 더욱 놀라운 사실은 출소자들의 재범률이 사 퍼센트대로 일반 교도소에 비해 현저히 낮다는 점입니다. 엠비티아이 프로그램, 음악이나 미술 바리스타 자격증까지 취득할 수 있는 이색적인 교도소. 그렇다면 식사는 과연 어떨까요? 우리 집보다 잘 나오네요. 연 이 회 바비큐 파티까지 한다고 합니다. 흉기로 변할 수 있는 도구를 써도 사고가 없었다고 하네요. 오늘 영상에서는 소망교도소에 대해 짧고 굵게 핵심만 짚어 알아봤습니다. 범죄자도 이렇게 특별 대우를 받아야 할까요? 관계자에 따르면 일반인이 볼 때는 왜 피해자만 놔두고 왜 가해자에게 저렇게 잘해주나라고 비칠 수 있다. 잘해주는 게 목적이 아니다. 거듭나게 하는 게 목적이다 하네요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? 열받으시면 하트 두 번 힘차게 눌러주세요.